이제 터틀 스노클링 하러 가는 날이에요. 오늘은 근처 바다에서 스노클링을 한번 하려고 하고 있고요. 어제까지는 바람이 좀 불고 파도가 좀 심했는데 오늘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구름이 적당히 가리고 있어서 저도 숱트안 입고 좀 편하게 다이빙을 할수 있을 것 같네요. 요 이벤트로 타고 가는 드디어 도착, 비바람을 해치고 도착했습니다. 오, 물, 물 좋아보여. <laughs> <laughs> 여기는 다이빙포인트나 스노클링포인트가 딱 정해져 있진 않은 느낌이에요 오늘 간 곳도 다른 데서 온 다이버들도 옆에서 같이 다이빙을 하고 있더라고요 산호가 워낙 여기저기 불쑥 불쑥 솟아올라 있고 그 산호마다 이제 클리닝 스테이션 아니면 거북이들이 이제 거주하는 구역들이 있어서 터틀스노클링을 한다 그러면 거북이 많기로 유명한 지역에 가고 만타를 본다 그러면 만타가 많이 출몰하기로 유명한 지역에 가서 즐기고 오는데 되게 예뻤어요. 이게 산호에서부터 뚝 떨어지는 드라보프도 되게 예뻤고, 그 드라보프를 지나갈 때 항상 보이는 그런 수많은 물고기들, 그다음에 마치 그런 캡슐 호텔이나 작은 이제 호텔방에 몸을 누인 맞춤형 침대에 눈을 모이, 몸을 누인 것처럼 그 산호 틈에 거북이가 딱 껴가지고 쉬고 있는 모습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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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웠어요 정말. 저희는 잠시 휴식을 취하고 치약 좀살겸 섬을 좀 둘러보기로 결정했습니다.

Outside and inside of prison. Yeah, yeah, yeah. <웃음> <웃음> yeah, yeah. <웃음> oh, a h y e a h y e a h o h r o u a w y b a run a w a run y e a b o u run away. b a r a w y Baby, if you a w y b a b o u a y Baby, o n away. y o u run away. b if y u n a Baby, if you run aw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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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a b 우리 가던 마켓이... 미국인가? 저기 앉아있는데 음. 이게 로컬 지역처럼 보이지 않아? 녹색이? 저 홀데이트는 미국 거잖아 에이티면은 음. 음. 15로 나누면은 5달러 이거 다 해서 5달러다? 음. 물가는 네. 한국에 비해 그렇게 싸진 않아요 <laughs> 저희는 돌아오는 길에 저희 친구 아초를 만나 편하게 돌아올 수 있게 되었어요. 널 <laughs> 저거 세 명이 타고 오다니. 운전 되게 잘해. 어 그러게 이게 엄청 울퉁불퉁한 모래밭인데 되게 어, 진짜 운전 잘하네. 어 대박 사건. 어 칼리다 칼리. 그래서 이게 저희 그냥 하루 일과예요. 아침에 일어나서 다이빙 하고 여기 저기 그냥 돌아다니고 쉬고 영상 만들고. 아까 이제 중간에 말이나 잠깐 자는 동안 저는 영상 한편 만들어서 이제 조만간 업로드 하려고요. 웰컴 투 담게티. 여러분도 꼭 한번 들러 보세요. 몰디브 꼭 비싼 리조트 가야지만 좋은 거 아니에요. 여기 정말 데다니. 좋아요. 근데 그렇게 찍어도 다 나와? 몰라? 나오겠지. 뭐. 나오길 바랄 뿐. 한번 볼게. 어, 나온다. 음, 3 5 m m 라 나올 거야. 와, 진짜 오늘도 이렇게 멋진 하루가 가네요. Mm -hmm.